아시아입니다. Inferno 네오 이 점 영이에요. 와, 이제 신형이 나왔습니다. 자, 조종기가 좀 업그레이드 됐고요. 아, 죄송합니다. 조종기가 업그레이드 됐고요. 그 다음에 어, 엔진도 되게 좋아졌어요. 케이이케이 이십일인데 엔진도 사운드 되게 좋고요. 뭐 디엔에이가 들어있기 때문에, 챔피언 디엔에이가 들어있기 때문에 되게 좋은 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제품들이 그 세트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알탈 등인데 일단 손님께서 따로따로 사셔서 어, 차량 보시고 시동 장비, 자, 연료, 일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그 다음에 부스터, 그 다음에 십사 인치 큰 거 십칠 밀리미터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작은 거 오 점 오 밀리미터, 칠, 오 점 오 밀리미터하고 뭐 칠 밀리미터 들어있고요. 얘는 팔 밀리미터 이쪽은. 그 다음에 이거 충전기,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은, 어, 연료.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형님께서 구매하신 게 이제 이거, 어, 서보혼, 그 다음에 배터리 체커기, 그 다음에 메인터넌스 오일, 그리고 엔진을 테스트할, 엔진을 청소할 때 쓸 때 쓰는 거를 해놨습니다. 자, 일단은, 어, 중요한 거 차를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를 볼게요. 자, 열어 지나면은 이렇게 뜯어서, 자, 보시면은 알겠지만은 full ball bearing이고요. 어, 엔진도 있고, 어, 조종기도 있고 전체적으로 뭐 아주 좋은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동 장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주행할 수 있게끔, 어, 다 되어 있죠. 자, 개봉해 볼게요. 개봉. 짜잔. 어, 빨간색이네요. 자, 빨간색이고요. 조종기 한번 볼까요? 자, 조종기 보겠습니다. 개봉 바로 이제 손님께서 기-, 직접 길들인다고 하셔가지고 개봉을 안, 개봉을 좀 하자마자 바로 출고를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차를 볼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차를 중요한 게 차 보겠습니다. 아, 시동 장비가 떨어졌네요. 시동 장비가 잠깐 떨어졌어요. 음. 자, 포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 옆으로 뗄게요. 아, <laughs> 여러분 이거 아세요? 자, 아시아 보시면요, 여기 바로 옆에 이제 그 드라이기가 있어요. 드라이기. 이 드라이기가 있는 이유는 뭐냐면요, 엔진을 시동을 때 바로 여기 바로 옆에가 문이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거를 열로 해가지고 열을 감싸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열로 감싼 다음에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잘 걸려요. 어, 되게 뜨겁거든요. 이게 바로 이제 연료 넣을 때 겨울에는 이게, 어, 이런 그 시동 장비를 걸 수 있는 것까지 있어요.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안내를 볼까요? 잠깐. 오, 쇼기. 오, 좋아요. 쇼, 쇼기 좋습니다. 쇼기. 그래요. 어, 쇼기, 그 쇼기 좋아요. 쇼를 좀, 쇼 구경 좀 시켜드리고 싶은데요. 쇼기 지금, 야, 자, 오르면 내려가고 내려오려고 쫙쫙 기다렸습니다. 사이즈가 이만해요. 사이즈. 우연히 사이즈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사이즈 한번 들어주세요. 왜냐면 손님들 하도 사이즈 물어보시는 분 많아가지고요. 자, 사이즈는 이만합니다. 꼭 챔피언 같아요. 모, 모자 쓰고 보시면. 모자 쓰고 아시는 거 보니까, 어, 꼭 챔피언, 예, 꼭 차를 들고 이제 뛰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어, 우리님께서는 챔피언은 아니지만 차는 챔피언의 디엔에이가 있는 제품입니다. 디엔에이가 있는 제품입니다. 자, 여기서 내려볼게요.
자, 일단은 이거 보시면은 body fin을 뽑으시고요. 그다음에 여기 recoil 빼시고, 자, 보시면은 연료 통이 있고요. 엔진 머플러 매니폴드 있고, 쭉 와서 이십일급 엔진. 그 다음에 어 얘네가 저 되게 좋아요. 그 뭐냐, 카브레터가 되게 좋더라고. 신형으로 그렇고 되게 좋고요. 브레이크 잘 잡히고, 그 다음에 조향 쪽도 되게 좋고, 음 하나씩 좀 볼까요? 자, 보시면 안쪽 유니버설, 앞쪽 유니버설이에요. 앞쪽 유니버설, 앞쪽 유니버설이라는 거. 자, 앞쪽 유니버설이죠. 근데 일반 강화가 아니라 되게 튼튼한 강화고요. 쇼크타워도 되게 두껍고요. 그 다음에 마운트가 메탈 돼 있어요. 메탈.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은 그 서보도 메탈 서보. 그 다음에 되게 힘 좋은 서보. 그 다음에 spur gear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시동 장비가 있는데 옛날 때는 마운트가 없었는데 마운트 있어요. 마운트. 보시 마운트 있죠. 마운트, 마운트, 마운트가 있어요. 마운트. 어, 그 다음에 유니버설 쪽, 얘는 유니버설이 아니라 개표 타입인데, 여기는 센터 같은 경우는 개표해도 괜찮아요. 뒤쪽 보시면은 여기 뭐 before 쇼 그래가지고 굉장히 튼튼하죠. Before 쇼. 오, 좋아. 내리면 올라가고 올리면 내려가고 살짝 내려가죠. 윙도 좋아요. 어, 뒤에도 스티커를 멋있게 달아놨네요. 옆모습 전체적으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연료가 내려와가지고, 아이고, 연료가 내려와가지고 여기 보시면 마운트 있죠? 예, 마운트 메탈입니다. 조향 쪽도 이건 뭐 옛날에 여러분 이 차가 하도 우승을 많이 해가지고 이 차를 기반, 이 기반으로 해서 태생으로 해가지고 엄청난 많은 차들이 나왔습니다. 자, 반대쪽 볼까요? 자, 여기 시험 나가는 차이기 때문에 폰도, 스폰도를 갈 수도 있고요. 여기 라디오 박스. 그 다음에 오, 야, 이런 플라, 이거 휠, 휠 너트가 되게 좋아졌는데요. 오, 좋아졌습니다. 샤, 조향 쪽 좋고요. 그 다음에 쇼, 어, 조절할 수 있는 음, 쇼 다이얼 있고요. 그 다음에 서보 세이버, 음, 좋아요. 엔진도 되게 좋고요. 정말 좋은 차입니다. 야, 바디로 세련됐어요. 바디도 세련됐어요. 바디도. 야, 바디도 일 대 팔 버기인데, 어, 바디도 그냥 세련돼가지고 잘 났습니다. 보시고요. 자, 이때 body fin을 여기다가 꽂고 이제 마무리 할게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잠시만요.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자, body fin을 씌우겠습니다. 출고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아까도 시동 장비랑 다 있습니다. 시동 장비랑 다 나와가지고 이제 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전체적으로 진짜 이뻐요. 진짜 이쁜 차입니다. 이쁜 차. 다른 차하고 비교해서도 되게 이쁜 차입니다. 어, 사이즈 본다면은 이 차의 사이즈예요. 음, 그래도 이 정도 차고요. 다른 차하고 비교했을 때는 이제 이렇게. 예, 전화 받을게요. 전화가 또 폭주하네요. 자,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자, 자 보시고요. 자매품 꼬마 캠블락도 이용해주세요. 자, 이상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형님 바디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세우는 챔피언은 이렇게 세웁니다. 챔피언은 챔피언의 자세. 오케이, 이렇게 됐습니다. 시작했습니다. 엄손가락 눌러주세요. 오케이.
아.